안녕, 오늘은 브레인로트 훔치기를 해볼 건데요. 오늘의 주제는 여기를 좋은 걸로 꽉꽉 채우는 겁니다. 자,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. 자, 제일 좋은 거 해봅시다. 볼까요? 조금만 더 있으면 된다. 좋은 것 같은데요?
Frigo Camelo.
너무 좋은 거 꽤 많이 구하네요. 색깔별로 뭐 판매해야 될까요? 이거 판매했어요. 얘는 돌려보낸 다음에 이따가 해야겠다.
Los Tralaleritos.
Los Tralaleritos.
좋은 거 나왔다. 저 좋은 거 아니에요, 여러분? 인기가 좀 있던데?
Los Tralaleritos.
이거 진짜 좋은 건데? 잠깐만. 시크릿? 잠시만. 이거 아니에요? 비밀, 시크릿. 오, 이거 사진 하나 찍어놔야겠어. 됐어. 오, 나 좋은 거 하나 줬다. 역시 너 좀 좋은 거 줬는데? 시크릿 아니, 이건 좋은 거잖아. 시너지. 오케이. 자, 빨리 나와라. 와, 나 진짜 좋은, 시크릿 아니야? 진짜 완전 너무 좋은 거 나왔는데? 오케이. 전사도 좋은 거 아니지? 잠시만요. 와, 진짜. 그거 진짜 신나네. 너무 좋은 거 나왔는데? 너무 신난다. 좋은 거, 네? 좋은 거 나왔어, 나. 맞다냐고, 나 좋은 거 나왔다고. 나 완전 짱이지? 그치? 아니야? 미안. 개개개. 좋은 거. 바로 있어.
살까 말까? 하지 말까요? 저 5초 남았으니까 한번 기다려볼게요. 아닌데. 제발, 제발, 제발. 있는데. 근데 또 있으면
Cavallo virtuoso.
레로레로 4개 됐습니다. 자, 됐다. 뭐가 된 것 같다. 나갔다 들어갈까요? 네? 어? 뭐지? 갑자기 좋은 게 나올 것 같아요. 이 행성 좀 나올 것 같은데. 갑자기 만지자마자 좋은 게. 좋은 거 나올 것 같은데요? 네, 나 업그레이드 좀 시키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지 업그레이드가 될까요? 오, 좀 바뀌어서 나옵니다. 2층 만드는 방법을 찾아볼게요. 지금 13분 동안 두 개 업그레이드 되군요. 근데 내가 살 수 있는 게 없어. 이거 환생하는 걸 보면은 만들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근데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